이동의 자유, 모두의 평등을 향한 출발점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교통약자의 이동권, 그리고 그것이 우리 사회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우리에게 이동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그 한 걸음이 큰 용기이기도 합니다. 얼마 전 저는 저상버스를 타고 휠체어를 이용해 부모님을 만나러 갔습니다. 예전에는 버스의 높은 계단 때문에 혼자 이동하는 것이 어려웠지만 요즘은 저상버스가 늘어나면서 혼자서도 외출이 가능해졌습니다. 버스가 정류장에 멈추고 승강판이 내려올 때 기사님이 도와주셨습니다. 저는 천천히 버스에 올랐고 그 순간 느꼈습니다. 이제 나도 세상 속을 함께 움직일 수 있구나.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. 교통약자의 이동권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기본적인 인권이라는 사실을요. 이동할 수 없다는 것은 곧 사회로부터 고립된다는 뜻입니다. 학교, 직장, 병원, 문화시설 어디에도 자유롭게 갈 수 없다면 그 사람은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없습니다. 우리 사회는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. 저상버스, 장애인 콜택시, 엘리베이터 같은 제도들이 생겨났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교통약자가 이용할 수 없는 노선이 남아있고 이동 중 불편을 겪는 일도 적지 않습니다. 물리적인 이동권이 보장되더라도 사회적 인식이 따라오지 않으면 진정한 평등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. 교통약자의 이동권 보장은 특정 집단만을 위한 배려가 아닙니다. 이것은 모든 시민이 평등하게 살아가기 위한 사회적 약속입니다. 누구나 나이, 장애, 상황에 관계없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을 때 우리 사회는 비로소 진정한 포용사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날 저상버스를 타고 부모님을 만나러 가며 느꼈습니다. 이동의 자유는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과 평등의 상징이라는 것을요. 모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사회, 그것이 진정한 평등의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